안녕하세요, 재논입니다. 네, 오늘은 편의점에 가보니까 또 새로운 빵이 출시를 했길래 준비를 해보게 되었는데요. 타르마데 초코소금빵이라는 빵이 이렇게 출시를 했더라고요. 비닐은 좀 크고요. 과연 빵 사이즈는 어떨지 기대가 되는데 이렇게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소금빵 다들 아시죠? 약간 크로와상 비슷하게 해가지고 소금을 좀 뿌려서 짭조름하게 만든 빵인데요. 그 빵에 초코 시럽 같은 거를 첨가해가지고 좀 달콤하게 만들었나봐요. 네, 원래 소금빵 자체가 좀 짭조름하거든요. 단짠 조합 가능할까요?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단짠 조합이 가능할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오! <laughs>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완전히 사이즈가 커졌고, 네, 일반 저희가 봤던 크로와상 소금빵보다는 사이즈가 큰데요. 오, 다 빵이 초코로 코팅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혹시 너무 짭조름할 수 있어서 이렇게 두유도 준비를 했고요. 네, 그렇게 짤 것 같진 않아요. 단짠 조합 가능할 것 같은데요. 초코가 아예 덮어져 있어서. 자, 한번 먹어볼게요. 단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네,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데 확실히 초코 맛이 강해요. 오, 맛있다. 그 대신 초코향 때문에 짭조름한 느낌의 맛은 별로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오히려 되게 달콤하면서 그 크로와상의 부드러우면서 바삭한 식감 있잖아요. 그 식감이 살아나서 맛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안에 있는 빵은 되게 부드러워요. 네, 단면은 그냥 크림 안 들어있는 그냥 일반 빵으로 되어 있고요. 가운데를 먹어보니까 가운데에는 구멍이 뻥 뚫려 있어요. 네, 여기 구멍 뚫려 있죠? 네, 되게 달콤해요. 저희가 기존에 먹던 소금빵에 비해서 되게 달콤하고 사이즈가 약간 커졌고, 그리고 되게 촉촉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있어요. 네, 확실히 크림은 없고요. 되게 달콤해요. 이제 단면이 확실히 보이네요. 이쪽에 보면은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근데 이런 소금빵 진짜 새롭네요. 원래 짭조름한 소금빵이 핵심이었다면 이거는 달콤해가지고 나쁘지 않은 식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쪽 부분이 되게 부드럽거든요. 안쪽 부분이. 겉에 쪽은 되게 초코 때문에 달콤하고 안쪽은 부드럽고 촉촉한 식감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겉면이 다 초코로 코팅이 되어 있어서 손에 막 묻긴 합니다. 그래서 손을 씻고 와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제노는 손을 씻었기 때문에 괜찮긴 한데 초코가 막 녹거든요. 지금 보니까 이런 느낌으로 초코가 묻습니다. 근데 되게 맛은 달콤하면서 촉촉한 게 식감도 나쁘지 않고 한 번 더 먹으라고 하면은 그래도 약간 에피타이저? 디저트 같은 걸로 먹기 좋은 음식인 것 같아요. 네. 아니면 식후 디저트 같은 걸로 한번 디저트로 크로아상 이 소금빵을 세팅해 놓고 커피랑 같이 먹으면 좋지 않을까. 네, 애초에 사실은 이거는 커피랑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네, 크로아상 자체가 커피랑 먹으면은 또 새로운 맛을 느낄 수가 있어요. 네, 커피랑 궁합이 맞는 빵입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이게 지금 달콤한 빵이거든요. 우유랑 먹으면은 초코 우유 맛이 날까? 아마 날 것 같긴 합니다.
네, 다 먹었습니다. 근데 먹어보니까 사실 냉장고에서 꺼냈을 때는 되게 초콜릿이 아직 안 녹은 상태여서 괜찮긴 한데, 꺼내고 손으로 계속 잡고 있으니까 초코가 사방에 묻는 거는 단점이 될 수 있겠지만 장점이 있다면은 되게 달콤하고 디저트로 커피랑 같이 곁들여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 조합이 탄생할 것 같은 그런 빵입니다. 네, 드디어 2025년도 새해가 밝았는데요. 다들 올 한 해의 소망 다 이루시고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제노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빰빰빰빰빰빰빰.